안녕하십니까. 언제 어디서나 캐릭터 그리고 채식과 함께하는 러닝코스 아이언맨 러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벌써 8월 첫째 주가 다가왔습니다. 네. 어제가 토요일 8월 시작이었고, 오늘 둘째 날 이렇게 또 주일이 또 다가왔어요. 네, 이제 교회 가기 전에 이제 맛있는 채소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과일만 준비했어요. 김은 이제 기본으로 딱 준비를 하고요. 이게 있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냥 아주 고소하고. 제가 어제 마라톤을 뛰고 나서 좀 약간 좀 결과를 약간 잘못된 느낌이 같아가지고요. 밀가루를 먹지 않고 이렇게 초콜릿도 우유가 들어가지 않는 것, 그걸 먹지 않으려고 이렇게 마라톤 뛰어봤지만 막상 그게 좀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뭐 동물성 들어간 거를 먹지 않은 상태, 않은 것과 어떻게 하면 이게 딱 페이스를 유지하고 이게 차분하게 만족할 수 있을까? 근데 좀 날씨가 좀 더워가지고 이게 습하다 보니까 이게 페이스를 떨어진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그 원인도 수분과 당과 염이 완전하게 확 이렇게 빠지다 보니, 빠지는 느낌이 들어서 기운이 좀 많이 떨어진 거예요. 피로도 많이 더 쌓이고 더 피곤해지고. 그래서 좀 그래서 뭐 이런 보통 생 과일로나 그런 거는 금방 또 에너지가 소모가 잘 되기 때문에 흡수가 또 빠르다 보니 금방 이런 더위에도 에너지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고당도 과일을 또 구입을 해서 한번 먹을까 하는데, 근데 고당도로 제가 엊그저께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특히 당뇨병 환자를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매일은 못 먹고, 그래서 대회 때만 간혹 할 때, 대회 때만 간혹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키위는 괜찮은데 생키위는 이게 또 금방 흡수가 되죠. 흡수가 빨리 되죠. 이게 바로 원 자체로 되어 있는 과일은 이게 아무리 고당도여도 몇 시간밖에 안 돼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정도 달리다 보면 1시간에서 2시간밖에 안 되더라고요. 금방 빨리 흡수가 돼요. 그래서 견과류를 먹어야 되나 아니면 견과일을 먹어야 되나, 그래서 좀 고민 중입니다. 근데 조심할 게 뭐냐면은 말린 과일은 이게 그 당으로 돼 있어요. 과당이 생보다 더 많이 들어있고, 어떻게 또 너무 달아서 계속 먹히는 게 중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적당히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바로 이렇게 또 비만이 되고, 약간 설탕이 들어가니까, 비만과 당뇨병이 있는 환자분들에게 있는 분에게는 더 조심해야 됩니다. 약간의 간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는. 이번 주 평일쯤에 제가 마땅히 먹을 수 있는 과일을 좀, 견과류랑 과일을 좀 구입을 해서 한번 섭취를 한번 해보고 한번 결과를 한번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밀가루를 안 먹는다고 했는데, 친구랑 또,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비건 피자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좀 거기서 조금 먹고, 약간 실험 삼아서 빵을 좀 몇 개 좀 먹었거든요. 지하철 가면 델리만주 같죠. 저 그냥 동물성이라 좀 한번 먹었는데, 역시나 생각대로 조금씩 속이 좀 쓰리더라고요. 비건 피자는 별로 좀 안 그러는데, 동물성이 들어간 거는 조금 속이 좀 쓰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래서 간혹 하기도 힘들 것 같고, 비건 피자는 다는 못 먹는데 간혹은 잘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예. 비건 피자가. 약간 콤비네이션 피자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런 조미료가 강한 것도 아니고 완전 자연의 맛? 자연이 풍부해진 이런 깊은 맛이 있더라고요. 사람들은, 이게 또, 예를 들면, 낙지볶음이나 그런 거 보면 살아있는 맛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어떻게 살아있는 맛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또, 양념, 이게 또, 해물로 돼 있는 그 음식 자체를 양념 같이 버무리다 보니까, 그거와 이게 또 볶아져 조리되자마자 같이 이게 또 같이 이렇게 또 맛이 돼 있다 보니까 아마 그런 얘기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또 동물성의 음식을 먹으면은 이게 또 입안에서 살아있는 맛이 어떤 의미인지를 정말 모르겠어요. 예. 그냥 입에 들어가면 그냥 껌을 씹어먹는 맛, 예, 오징어 볶음이나 뭐 이거 쭈꾸미 볶음 그런 것들 그냥 씹어먹는 맛 그냥. 그래도 몇 번 계속 씹다 보면 그냥 찌꺼기예요. 예, 찌꺼기예요 그냥. 오늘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예, 비도 많이 왔고, 고속도로 갔는데, 운전하는데 너무 시야가 안 보이더라고요. 진짜 이게 천천히, 천천히 다녔어요. 고속도로는. 이게 또 이번 주나 다음 주나 계속 이게 폭우가 계속되긴 하는데, 지금 서울 도림천이나 강남 쪽은 아직 좀 물에 잠겨서 많이 불편하다는 속보를 받고, 그래도 어제 뛴 곳도 도림천인데, 물에 잠기기 전에 완주를 했어요. 그때가 40.19에서 거의 2km 남은 지점에서 그때 비가 많이 온 거예요. 근데 오늘 진행하려던 대회가 그 사태로 인해서 취소가 되었고, 아마 다음 주에 아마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몇 개만 먹고 녹화 끄도록 할게요. 예. 말이 좀 많았죠? 예. 아무도 없는 시청자가 아무도 없는 제 방송에서 저의 의견을 전해드리는 아이언맨 러너. 이게 뭐냐면은, 꼬마 파프리카예요. 꼬마 파프리카. 이거 그냥 과일처럼 먹으면 돼요. 아침에 하나씩. 이렇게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 중에, 피망이 좀 달달하죠. 녹색 피망 있고, 빨간 피망. 파프리카 분들이 약간 좀 적당하게, 과당이 좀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씹다 보면은 단맛이 좀 깊어져요, 좀. 너무 맛있다.
지금 장마철로 인해서 이제 과일값이 많이 좀 올랐는데, 이게 또 계속 사태로 인해서 많이 좀 과자값보다 과일이 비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닌 분들도 계시고 한데, 너무 이쁘다. 키위도 가끔씩 한 번씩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만한 키위 한 봉에 9,900원. 대형마트에서. 딴 데 가면 약간 좀 싸게 팔거나 비싸게 팔긴 하는데, 그 몇 개만 사서 이게 며칠을 먹어도 이게 아깝지 않을 가격이라 보니까 부담이 없어 보니까. 과자나 이런 젤리, 그 초콜릿 살 돈이랑 고기 살 돈 갖다는 과일이나 야채를 사면서 이게 또 식비도 줄어들고 남은 돈으로 뭐 예를 들어 옷을 사든지 좀 더 모아지면은 TV를 바꾸든지, 만약에 집 한 채 바꾸기 힘들 정도면은 그래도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몇 년을 모아지면은 뭐 좋은 집이든 뭐 이게 좀 안, 뭐, 아니, 적당하게 마련한 공간에 살 수 있는 집이라면 충분히 마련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제 생각이고요. 오늘 일요일 잘 보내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슬슬 교회를 가야 돼가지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굿! 지금까지 러닝코스 아이맨 나눴습니다.